예, 아홉 시 지금 삼십팔 분이군요. 기차가 약간 여기서 지연이 돼가지고 여유가 조금 적어요. 여기 지금 아홉 시 사십칠 분 차니까 구 분 남았는데요. 지금 충북선을 갈아타기 위해서 지금 막 가는 길입니다. 에, 라이브를 킨 이유는 이게 또 혼자서 가니까 쓸쓸하네요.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가는 것이 <laughs> 좀 정겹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 자, 조치원 가는 방면, 조치원, 제천, 충북선 가는, 타는 것. 예. 자, 충북선 타는 것. 예. 충북선 타는 것. 여기 있군요. 조치원 제천 방면 충북선 나가는 것. 네, 일 번 이로 가면 됩니다. 막차를 타기 위해서 가는 중입니다. 야, 이십일 분 사십칠 초. 예, 타는 거 십삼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예, 십삼 번. 이게 잘 찾아다녀야 돼요. 이거 시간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야, 그래도 그 케이티엑스가 저, <laughs> 그 정도 늦었게 망정이 더 늦으면 이거 막차 놓치면 누가 책임지나요? 아, 참. 어쨌든 청주, 충주, 제천 방향으로 어, 지금 가면 됩니다. 이렇게. 예. <laughs> 야, 혹시라도 이제 그 이렇게 오송에서 제천으로 가는 거 이렇게 예, 갈아타려면 예, 이렇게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 제가 좀 들어드릴게요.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네, 조금 들어드릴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뭐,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게 왜 스톱을 했네, 이게 계단이? <laughs>
네. 멈춰버렸어요.
깜짝 놀랐네. 예.
어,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laughs> 뭘 죄송해. 예. 예, 캐리어가 이게 지금, 어이구. 어, 어, 괜찮아요.
무거워가지고.
뭐 무겁진 않은데 갑자기 빠졌어요.
네, 괜찮아요.
네, 네. 자, 예, 잘 다녀가세요. 예. 자, 드디어 이제 에, 잘 왔죠. 아, 여기는 이제 케이티엑스하고 달라서 이제 무궁화 열차라서 에, 이렇게 <laughs> 조금 스산하죠. <laughs> 아니, 완행열차, 옛, 옛말로 따지면 완행열차죠. 이게 무궁화 열차라는 게, 아, 완행열차죠. 이 완행열차로 제천을 향해 가는 거니까.
음, 분위기가 이렇죠. 다시 연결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연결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삼 호차로, 삼 호차는 여기서 있으면 되겠네요. 음. 네, 아까 우리 그, 어, 우리 어디 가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그 캐리어를 끌고 오시는데 <laughs> 예, 무거운데 그 에스컬레이터가 멈춰서 그 여사 여인의 몸으로 그걸, 어, 그걸 두고 내려오긴 좀 무겁죠. 그래서 제가 좀 들어준 겁니다. 아, 스노프키님, 어, 스노프키님 <laughs> 친절하다. 예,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예, 스노프키님. 예. 이 제가 이제 이 기차 여행을 좀 많이 하죠. 예, 이게 참 저로서는 이것도 하나의 저의 뭐, 어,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예, 기차라는 게 저 어린 시절에 저는 그 서울에서 청량리에서 어, 제천까지 기차를 많이 타고 다녔었거든요. 뭐 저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이렇게 방학 때마다 오르락내리락 했으니까요. 어, 그래서 기차에 대한 나름대로 그, 그 추억이 많아요. 근데 그 시절에는 기차가, 어, 처음에는 제가 제 기억으로 그 석탄으로 가는 그 기관차, 어, 에서부터 제가 기억이 나요. 그래서 석탄으로 가는 기관차의 특징은 뭐냐면, 네, <laughs> 차가 이제 많이 낡았겠죠. 완행열차니까. 어, 그거를 타고 제천까지 오면 콧구멍이 <laughs> 까매졌었어요. <laughs> 그 이제 아마 석탄 그 연기 가루가 그 객차, 객차 내까지 그냥 막 객실까지 들어와서 숨을 쉬니까 콧구멍이 아주 까매졌고, 또 어떤 경우는 막 눈 옆에가 까매졌어요. 그 눈만 반짝반짝반짝 했었죠. 음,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제가 기차를 많이 타고 다녔고, 또 기차를 타고 나면은 요즘은 좀 그 옆자리에 앉아도 사실 말을 잘 안 해요. 저는 그냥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어, 끝나고 나서 이제, 이제 그, 어, 목적지가 이제 돼서 저 내릴 때 또, 아, 먼저 가겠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는데 뭐 누군지도 서로 뭐 잘 쳐다보진 않죠. 예, 그렇게 이제 인사를 하고 그러는데, 예전에는 뭐 사실은 그래도 예전에는 어, 인사를 뭐 할 정도가 아니라 뭐 앉아서 마주 앉아서 가는 그 의자 배-, 배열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배열에서 이제 뭐 그, 저 <laughs> 계란도 서로 나눠 먹고, 또 뭐 김밥, 아, 이게 아주 그, 그 열차 여행의 로망이죠. 예, 김, 김밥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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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과 아하, 달걀, 삶은 달걀. 네, 그거를 먹으면서 여행하는 게 큰 축복, 진짜 즐거움이었는데, 뭐 어린 나이에 그렇게 많이 그 사 먹을 처지는 못 되는데, 그 앞에 이렇게 앉으면 드시던 어른들이 그 계란도 하나 먹으라고 주고, 또 김밥도 이렇게 나눠 먹고 그랬었어요. 그게 참 이게 사람 사는 정이죠. 음. 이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좀 서민들 간에 이 그 좀 나누는 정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자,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차가 저기 이제 저 기차를 타고 어, 제천까지 가면 됩니다.
스물한 시 사십칠 분에 청주, 오근장, 청주 구평, 증평, 음성, 주덕, 충주, 제천으로 가는 무궁화호 천칠백십오 열차입니다.
<laughs> 어, 르그랜드, 아, 르그랑 블루, 어, 르그랑 블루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어, 막차로 떠난 여인. <laughs> 막차 하얀 손을 흔들며 <laughs> 그 노래 있죠. 하남석인가? 어, 그 가수가 부른 노래인데 막차로 떠난 어, 여인이죠. 예, 자, 이게 이제 아까 케이티엑스의 우람한 모습과는 좀 달리, 예, 이렇게 무궁화호, 예, 예, <laughs> 이렇게 순박한 모습입니다. 무궁화호의. 예. <laughs> 삼 호차 이십 번. 네. 네, 수고 많으세요.
보십시오.
예. 삼 호차 이십 번인데요. 여기 이 호, 이쪽은 이 호차고.
몇 호차 끊으셨어요?
삼 호차.
아,
예, 예, 예. 갑니다. 예. 예. 그래서 출발해서 좀 가는 동안에 잠깐 그 이렇게, 에, 소개를 좀 라이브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게 지금 막차로 이렇게 떠난 여인. 어, <laughs> 그래요.
왜 내려?
맞아요. 또 막차로 떠난 여인. 예, 그렇습니다.
아, 저 친구들이.
또 막차로 떠난 여인.
철도번호 천칠백십오 출발 진행 발차합시다. 정면.
<laughs> 아, 멋지세요.
천칠백십오예요?
예.
네, 천칠백십오입니다. 천칠백십오 기관사님 정지. 천칠백십오 정지. 에이, 정말. 죄송합니다.
철도 천칠백십오 발차 전말상 고맙습니다.
어,
가는 차를 막 세우고 이제.
<laughs> 멋져요, 멋져. 야, 이건 이제 이게 그 무궁화호 아니면 또 이렇게 볼 수 없는 장면이죠. 예, 열차, 기차 출발했는데 아마 늦게 오신 분이 막 타려고 하다가, 어, 그쵸. 이 막차니까 그 태우고 가야죠. <laughs> 그러니까 잠깐 섰어요. 그러니까 잠깐 서고 다시 이제 출발하는 겁니다. 이것도 뭐 또 낭만이죠. 그 뭐, 어, 사실은 그 제 거꾸로 차 놓치는 입장에서 보면 차 놓치면은 갈 데가 없잖아요. 어, 물론 뭐 캠핑방을 가거나 어, 또 위험한 가거나 모텔로 가야 되는데 그것은 음, 뭐라고 할까요? 자기 생활 리듬에서는 좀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좀 모두가 다 이해하는 거죠. 예. 다 태워가지고 어, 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 같이 출발했습니다. 잠깐 섰죠. <laughs> 자, 제, 제, 제 모습 보이시나요? <laughs> 차창에 비친 제 모습입니다. 예. 이제 여기 계단에 이렇게 해서 어, 창밖을 잠깐 이렇게 하면서 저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밤이고 또 늦은 시간이고 또 막차로 가는 거니까 이제 뭐 좀 전화 여러 개 들어오고 있어서 정리도 좀 하고 또 뭐 이렇게 자료 처리하고 해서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모두들 어, 즐겁고 어, 아주 행복한 주말을 준비하시기 바래요. 예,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십일월 달이 다 가는 중이고, 그러니까 잘 마무리하셔서 한 해에 아쉬웠던 잘 하시고 새해에 멋진 소망과 포부를 가지고 힘차게 약진하는 그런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막차로 떠난 사나이 이근규 제천으로 가는 어, 오송발 제천의 무궁화호 열차에서 인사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